안녕하세요. 꼬마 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연예인 윤씨의 빌딩 투자 실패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씨는 이천십 년 이월 지인으로부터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의 빌딩을 소개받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돼 대지면적 예순다섯 평, 연면적 칠십오 평인 이 빌딩은 원통처럼 생긴 외관에 외벽을 돌로 장식한 모습이 사람들의 눈길을 잡아끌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역삼역이 걸어서 오 분 거리로 접근성도 좋았습니다. 독특한 외관이 마음에 쏙 들었는지 윤씨는 자세한 검토를 하지 않고 이틀 만에 십육억 오천만 원에 매매 계약을 체결했고 잔금도 하루 만에 다 치렀습니다. 빌딩을 사들이고 몇 달 뒤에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세입자가 장기간 세를 내지 않았습니다. 가스요금도 제때 내지 않아 가스가 끊길 정도였습니다. 임차인은 가스가 끊겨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면서 윤씨는 소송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윤씨는 승소했지만 송사에 휘말린 것이 연예인 이미지에 좋은 영향을 미쳤을 리는 없었겠지요. 우여곡절 끝에 문제의 세입자와 계약기간이 만료됐고 윤씨는 새 세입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일 년 가까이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멋들어진 외관과 달리 건물 내부 구조를 살펴본 사람들이 계약을 꺼렸기 때문이죠. 윤씨는 빌딩 살 때 구억 원 정도 대출받았고 이자로 매달 삼백만 원 정도를 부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기간 세입자를 찾지 못하면서 이자 부담은 가중됐고 더는 버티기 어렵다는 생각에 윤씨는 결국 빌딩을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매각도 쉽지 않았습니다. 제일종 전용 주거지역에 있는 이 건물은 건폐율 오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적용돼 신축이나 증축이 불가능한 것이 약점으로 지적됐습니다. 게다가 업종 제한도 있어 매물로 내놓은 지 일 년이 지나도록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이천십이 년 십일월 윤씨는 이 건물을 십팔억 원에 매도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차익을 남겼지만 세금, 중개수수료 등 각종 비용을 빼고 이 년 구 개월 동안 마음고생한 것까지 감안하면 쏠쏠한 투자라고 보기는 어렵죠. 꼬마 빌딩 투자자 중에는 윤 씨처럼 건물 외관에 혹해 섣부르게 투자를 결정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물론 같은 값이면 다 홍치 말하고 외관이 멋있는 빌딩은 그 자체로 큰 장점이 되고 시세에도 반영이 됩니다. 그러나 빌딩 투자로 더 실속을 챙기려면 내부 구조가 효율적인지, 임대면적은 어느 정도이고 어떤 업종의 세입자에 적합한지 등을 꼼꼼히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실 없이 외관만 화려한 빌딩은 투자자들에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